오늘이 크리스마스잖아요. 그래서 크리스마스만큼 제가 세 분께 라떼 선물을 하려고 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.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! 현재 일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. 페이스는 육삼공 페이스로 달리고 있고요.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인 만큼 십이 점 이오 킬로미터를 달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크리스마스는 역시 빨간색이죠. 그래서 아식스 메타스피드 스카이 파리 제품을 신고 나왔습니다. 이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. 페이스는 육일오 페이스로 달리고 있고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처음에 십 킬로미터까지 뛰겠다 마음 먹었을 때는 삼 킬로미터까지는 몸 상태 체크해서 달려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삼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. 페이스는 육공공 페이스로 달리고 있고, 오늘은 무엇보다 자세를 좀 신경 써서 달려볼까 합니다. 무릎이랑 발은 일직선으로 가게끔 최대한 노력하고, 팔은 편안한 상태에서 위아래 이렇게 팔 피치를 해주고, 호흡도 그냥 제가 편한 호흡으로 오늘은 쭉 지속하게 달려줄까 해요. 내가 멋있다고 생각한 달리기 자세를 상상하면서 달리는 것도 좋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벌써 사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. 여러분께서는 이번 크리스마스 행복하게 보내고 계십니까? 저도 어제 오랜만에 동생이랑 방어에다가 사케 한 잔 딱 먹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냈습니다. 행복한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낸 만큼 덕분에 오늘은 십 킬로미터 이상 running을 하게 되었고, 일석이조로 행복한 일이 두 개나 생겼습니다. 맛있는 거 기분 좋게 먹고, 맛있는 거 기분 좋게 빼고, 여러모로 행복한 일을 두 가지를 하고 있으니 저절로 기분이 up up 되는 그런 하루입니다. 파이팅! 메리 크리스마스!
어, 저도 내년에는 저 산타 모자 하나 사서 크리스마스 이브나 크리스마스 때 한번 쓰고 runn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름 느낌 있고 좋은 것 같아요. 말씀드리는 순간 육 킬로미터 돌파! 칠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. 아, 뛰다 보니까 열이 쭉 올라와서 엄청 덥네요. 오늘은 약간 열 시 살짝 넘어서 나왔는데 아홉 시인가? 아침에 일어나서 그동안 밀린 빨래 쫙 돌리고 아침 운동하러 나왔습니다. 쉬는 날에는 확실히 뭐에 쫓기는 게 없어서 마음도 편안하고 몸도 편안하고 조금 더 길게 운동할 수 있어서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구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. 오늘이 크리스마스잖아요. 그래서 크리스마스만큼 제가 세 분께 라떼 선물을 하려고 합니다. 일단 이벤트는요, 제가 십 킬로미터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. 이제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는데요. 제가 오늘 시작하는 이벤트는 과연 십이 점 이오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작심하루의 완주 시간은 몇 분일까? 요게 오늘의 작은 이벤트입니다. 자, 힌트를 드리자면 지금 순간 스피드는 오이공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. 이벤트 참여 시간은 이번 영상이 올라가고 그 다음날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까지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 십이 점 이오 킬로미터 running을 마쳤습니다. 어, 가장 수치가 근접한 세 분께 카페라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나요. 안녕!